떡볶이가 그렇게 맛없기도 쉽지가 않아.
거기 우리 엄마가 있던 데인데.
어?
그때 저 분식집 우리 엄마가 있던 데라고.
하루는 내 통장 잔고가 바닥을 보일 때쯤이었는데 그날따라 뭔가 대책이 필요해 보이는 거야. 아, 아니야. 엄마가 졸업 선물로 사준 거잖아. 나중에 똑같은 걸로 하나 살까? 그렇게 난 내 양심과 함께 카메라를 중고 사이트에 올렸어. 그런데 신기하게도 바로 연락이 오는 거야. 어? 서인동? 거기다 같은 동네 사는 사람한테 연락이 와서 아주 순조롭게 진행됐지.
Yes! 저 혹시 직거래.
아, 네. 안녕하세요. 와, 존나 예쁘다.
네. 카메라 볼 수 있을까요? 저기요?
아, 네. 아, 카메라.
아, 잘 안 꺼내져가지고. 이거 보시면은 기스도 별로 없고 이제 버튼도 잘 눌리고 이제 선물 받고 한 번밖에 안 써가지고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 없으실 거예요.
오, 깨끗하네요. 계좌번호 주세요.
아, 네. 그냥 핸드폰 번호를 줄까? 국민 500 1008 250618입니다.
네, 입금했습니다. 확인해 주세요.
아, 네. 네. 잠시만요. 근데 낯이 좀 익네. 김유정? 그래. 맞아. 내 첫사랑 김유정. 휘날리는 긴 생머리에 코에 있는 유니크한 점. 확실해. 김유정이다.
네?
아, 혹시 죄송한데 서인중학교 김유정 맞지?
네. 누구?
나 현우, 이현우 같은 중학교 나왔잖아. 아, 야, 진짜 반갑다. 이거 마실래?
고마워.
어.
<laughs>
아, 진짜 개어색하다.
우리가 중학교 3학년 때 같은 반이었나?
어, 3학년 6반.
아, 3학년 6반.
근데 야, 너는 하나도 변한 게 없다.
응? 아, 나 턱도 좀 치고 코도 좀 세워서 많이 달라졌을 텐데.
어, 아, 아, 미안. 그때도 이뻤어가지고.
음, 그래서 못 알아봤구나.
아니, 그건 아니고. 아, <laughs>
<laughs> 아, 장난이야. 나도 너 처음에 못 알아봤잖아.
그지?
아, 나 오랜만에 그거 먹고 싶다.
뭐? 어떤 거?
이 맛이야. 요즘 이런 게 먹고 싶어서 근처 파는 곳 찾아서 사 먹어봤거든? 근데 이 맛이 안 나더라. 역시 학교 앞에서 사 먹는 게 짱이야.
그때 학교 끝나고 사 먹는 건 다 맛있었지.
그럼 저 분식집도 기억나?
아, 저기 진짜 더럽게 맛없었는데.
그래?
야, 너 저기 안 가봤구나. 저기 진짜 맛없어. 싱거운 건 엄청 싱겁고 짠 거는 엄청 짜고. 나 진짜 애들이랑 처음 갔을 때 진짜 충격이었다.
<laughs> 그렇구나.
떡볶이가 그렇게 맛없기도 쉽지가 않아.
거기 우리 엄마가 있던 데인데.
어?
그때 저 분식집 우리 엄마가 있던 데라고.
좆됐다.
아, 괜찮아. 나도 우리 엄마 음식 별로 안 좋아해. 솔직히 맛이 없긴 해.
아, 진짜 미안. 그건 그렇고 이렇게 계속 나랑 있어도 돼? 지금 만나는 남자친구 없어?
응, 괜찮아. 나 남자친구 없어.
그래?
너 비웃냐?
아니야.
아, 너 진짜 그런 걸로 놀리는 거 아니다.
아니, 난 당연히 너가 남자친구 있을 줄 알았지. 중학교 때도 인기 많았고.
야, 내가 무슨 인기가 있었다고.
우리 반 남자애들 반은 다 너 좋아했을걸? 나도 그중 하나였고.
어? 진짜? 왜?
아니, 그냥 뭐 이쁘기도 하고 코에 있는 점도 매력 있고
<laughs>
착하기도 하고.
아, 왜 말 안 했어? 아, 난 꿈에도 몰랐네.
됐어, 뭐 다 지난 일인데.
아, 우리 엄마 이제는 카페 하셔. 저기 사거리 앞 작은 카페. 나 가끔 알바하니까 심심하면 놀러와.
그럼 나 진짜 놀러 간다?
응, 진짜 와도 돼. 내가 엄마보다 커피 맛있게 하니까 나 있을 때 와.
그렇게 난 시간 날 때마다 너희 어머니 가게에 놀러 갔고 기억 속 추억으로 자리 잡았던 내 첫사랑은 운명처럼 다시 찾아왔어. 사람 일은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나 봐.